되었음을 선포합니다. 특별자치도 및 제주특별자치도교육청 행정사무감사 결과보고서 채택 기타 자세한 사항, 기타 자세한 사항은 전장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주시기 바랍니다. 제주도가 어느 방식으로 할지 결정하면 따르겠다. 이는 지난 이십이일 국회, 국회 교통, 국토교통위원회 국정감사에서 제이공항 건설에 대한 주민투표 필요성을 강조한 정동영 의원의 제안에 김현미 국토교통부 장관이 발언한 것입니다. 이 발언에, 발언에 제시된 제주도는 누구로 봐야 하겠습니까? 원희룡 지사 자기 자신이라고 보고 계십니까? 제이공항 건설에 대한 공론화 방식을 결정할, 결정할 제주도는 바로 위대한 제주도민들이십니다. 지사께서는 취임사에서 도민이 도정의 주인입니다. 도정의 목적도 도민입니다. 도정의 힘도 도민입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도민 모두의 공통의 가치와 요구를 최우선으로 섬기는 것이 도지사의 본분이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도지사로서 본분을 다하고 계신지 묻고 싶은 것입니다. 지금이 바로 위대한 도민 뜻을 하나로 모아야 될 때라고 보지는 않습니까? 그리고 모아진 도민의 뜻을 국토교통부 장관에게 전달하고 수용을 강력히 요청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지금께서는, 지사께서는 무엇을 하고 계십니까? 바로 어제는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이 제이공항 전략 환경영향평가서 검토 결과 입지적 타당성이 매우 낮다는 의견을 지난 칠월부터 제시했지만 묵살되었다는 보도도 나왔습니다. 지사께서는 그간 도민사, 도민사회가 제기한 여러 의혹에 대해 전문가 그룹이 심층적인 분석과 연구를 바탕으로 수립된 계획이라는 답을 하셨습니다. 한국환경정책평가연구원 또한 환경영향평가 검토 전문기관입니다. 전문가가 수립한 계획이 또 다른 전문가에 의해 그 부실성이 입증되고 있는 형국입니다. 여기에 전문연구기관의 의견조차 제대로 반영되고 있지 못한 현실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제공항 건설 정책이 강행되고 있기에 도민들의 우려가 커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제공항을 둘러싼 정치적, 정책적 환경이 시시각각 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삼십 년 숙원이라는 숙원사업이라는 전제하에 지금이 제주도민의 뜻이 삼십 년 전과 똑같다고 해석해서야 되겠느냐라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지사께서 정책 추진 주체를 운운하며 절대 불가하다는 공론화는 제주도민이 공론을 도출하는 과정입니다. 그렇다면 공론이란 무엇입니까? 공론은 사회의 정당성을 획득한 의견으로 공익에 가장 부합하는 의견이나, 의견이자 정제된 여론입니다. 이는 특정 사안에 대한 정확하고 다양한 정보를 토대로 여럿이 함께 의논하고 숙고하는 과정을 거쳐 완성됩니다. 지사께서 말씀하시는 대로 제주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이자 제공항 입지 선정에 중대한 하자가 없는 것이 확인된다면 공론화 과정을 통해 도출된 공론은 제공항 건설 추진의 필요성과 정당성을 확보시킬 것입니다. 그렇게 결정된 공론으로 제공항 추진 여부를 결정짓는다면 찬성과 반대가 모두 승복하는 민주적인 절차적 정당성을 확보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관주도의 일방적 정책 결정으로 추진된 독일 프랑크푸르트 공항 확장 공사는 활주로가 완공된 이후에도 십여 년이 넘게 반대 운동이 지속되었고 사회적 비용만 삼천억 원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이후 독일은 이를 반면교사 삼아 천구백구십칠 년 이 활주로는 활주로 확장 시에는 개방적인 논쟁과 지역 합의를 통한 사업 추진으로 대안 마련과 완공에 겨우 사 년의 시간과 사십억 원에 불과한 사회적 비용을 투입했습니다. 일본 또한 에스오씨 시설 등 국책사업이 전 과정에 공공참여, 즉 피아이 제도를 도입하여 정책 입안과 결정 과정에서 공공의 지속적인 참여로 갈등을 최소화하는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제주에서만 도민에게 양보를 요구하고 보상으로 타협하여 갈등을 무마하고자 하는 미봉책이 정책 결정이 여전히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진정 통탄할 만한 일입니다. 우리가 망각의 존재가 되어서는 안 되지 않겠습니까? 도대체 우리는 십 년 전 강정 해군기지 건설 과정에서 어떤 교훈을 얻은 것입니까? 제공항 건설 기본계획이 고시된다고 반대운동이 멈춰지는 것은 아닙니다. 십 년이 넘는 갈등과 공동체 파괴와 반복되고 또 반복되는 망각, 망각의 사회가 진정되어야 하겠습니까?
갈등 조정의 기제로 참여와 소통이 가장 유용하게 기능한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는 민주적 절차에 따라 효율적으로 공공 갈등을 해결할 수 있는 사회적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제공항 건설 정책은 우리를 또 한 번의 선택의 기로에 서 있게 하고 있습니다. 중앙정부가 결정한 대로 따를 것인가, 아니면 도민들 스스로 기회를 스스로 결정하도록 다시 한 번의 기회를 가질 것인가. 동료 의원 여러분, 원희룡 도지사와 이석문 교육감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선택에는 책임이 따릅니다. 선택에 따른 책임이 진정 정책 결정자 자신에만 결부되어 있는 것인지, 아니면 그 선택으로 인한 책임이 도민들에게 전가되는 것은 아닌지 진지한 성찰이 필요한 때입니다. 마지막으로 의장을 비롯한 의원들 모두 도민의 뜻을 올바르게 전해야 하는 의무를 가지고 있습니다. 상임위 중심, 중심주의에 의거 위원회의 결정을 최대한 존중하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모든 도민이 기다리고 있는 결정을 유보하여 도민이 대표기관으로서 역할을 저버리는 것은 아닌지 유감을 표할 수밖에 없습니다.